주형석 기자의 뉴스 속으로.
뉴스 속으로는 예방과 치료의학도 최고, 리퍼도 최고, 시니어 어르신들에게 서울메디칼 그룹이 최고, 서울메디칼 그룹 제공입니다.
어제 치러진 예비선거 결과가 속속 발표가 되고 있습니다. 대통령 경선에서는 조 바이든 대통령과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각각 민주당과 공화당의 대선 후보로 사실상 확정된 상태입니다. 또 니키 헤일리 전 유엔 주재 미국 대사가 오늘 선거 캠페인을 중단하면서 공화당 대선 경선에서 하차를 했습니다. 이로써 공화당의 경선은 끝이 나버렸습니다. 또 연방 상하원과 캘리포니아주 상하원, LA 카운티 supervisor, 엘에이시 의원 등도 이번 예비선거를 통해 유권자들의 선택을 받았는데 한인 후보들은 모두 선전했습니다. 주형석 기자.
안녕하십니까?
네. 자, 예비선거가 끝나고 개표 결과가 속속 나오고 있는데 네. 우선 대선 경선은 뭐 사실상 끝이 난 겁니다.
네, 사실상 끝났고요. 이제 본선만 남은 것 같습니다. 아, 이 Super Tuesday 말 그대로 전국 열여섯 개 주 미국령 사모아에서 어, 치러졌는데 아, 뭐 민주당이야 현직 대통령이 나왔으니까 일찌감치 조 바이든 대통령으로 확정된 상황이죠. 지금까지 조 바이든 대통령 외에 그 대의원을 얻어간 후보는 한 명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민주당은 요식행이고요. 이미 조 바이든 대통령이 후보로 확정된 상황이고, 공화당 같은 경우 이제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이번 Super Tuesday를 지나면서 어, 굳어졌습니다. 그래서 뭐 <laughs> 많은 분들이 실망할 수도 있겠지만 old boy return match로 결국 어, 올 십일월 대선이 치러지게 된 그런 상황입니다. 네.
네. 공화당도 뭐 어제를 지나면서 공화당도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으로 확정된 거죠.
네. 확정됐죠. 민, 민주당이야 처음부터 조 바이든 대통령이었고 공화당도 이제 어제를 기, 기점으로 완전 확정이 됐어요.
네. 네.
어제 열다섯 개 주에서 공화당 primary가 열렸는데 총 팔백오십사 명의 대의원들이 결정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제 하루 동안 팔백오십사 명의 대의원들이 결정되는 날이었는데 지금 현재 구십 퍼센트 개표를 진행된 상황, 십 퍼센트 정도가 미정인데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열네 개, 열다섯 개 중에서 열네 개 주를 석권하면서 칠백이십이 명, 팔백오십사 명 중에 칠백이십이 명의 대의원을 확보했고요. 니키 헤일리 전 유엔 주재 미국 대사는 버몬트주, 동북부 버몬트주에서 한 주만 이기면서 마흔여섯 명을 확보했습니다. 그러니까 총 팔백오십사 명 중에 칠백육십팔 명이 확정이 됐고요. 나머지 여든여섯 명의 대의원들 향배가 이제 십 퍼센트 남은 개표 결과에 따라서 이제 결정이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도 뭐 니키 헤일리 후보가 오늘 아침에 사퇴를 발표하면서 뭐 큰 의미가 없어요, 이제는.
그렇습니다.
네.
예, 니키 헤일리는 뭐 어제 이 시간에 제가 잠깐 말씀드렸다시피 돈이 안 들어와요. 선거 자금이 안 들어오기 때문에 캠페인을 유지할 수 없습니다. 이 미국 같은 경우는 돈이 안 들어오면 그걸로 끝입니다. 어떤 이름 있는 후보도 돈이 안 들어온 상황에서는 선거 캠페인을 끌고 갈 수가 없는 상황이고 역시 니키 헤일리도 그래서 오늘 결국 give up을 했고요. 이 선거 자금을 기부해주는 사람들이 이제 니키 헤일리도 안 되, 안 되겠다 해서 더 이상 돈을 주지 않는 상황에서는 뭐 니키 헤일리가 버틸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 공화당 대선 후보가 되기 위해서 필요한 대의원 숫자가 천이백십오 명입니다. Officially 천이백십오 명을 확보하면 공화당 대선 후보로 확정이 되는데 지금까지 오늘 이 시간 현재까지 구백구십오 명을 확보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어제 하루 동안 Super Tuesday 동안 칠백이십이 명을 추가한 결과 구백구십오 명, 천 명에 다섯 명 모자라는 구백구십오 명을 확보했습니다. 그러니까 어차피 삼백이십 명만 남겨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뭐 경선이 진행되면 자연스럽게 트럼프 전 대통령이 천이백십오 명을 넘길 상황이었고요. 니키 헤일리가 현재 여든아홉 명을 확보했기 때문에 니키 헤일리가 오늘 물러나지 않았다 그래도 앞으로 천백이십육 명을 더 추가해야 되는 상황인데 뭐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선거 캠페인 자체를 돈이 없어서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뭐 승리가 불가능한 상황이었죠. 그래서 결국 캠페인을 중단했고 이제 뭐 공화당도 이제 요식행위만 남은 거고요. 이제 트럼프 전 대통령으로 확정된 그런 상황입니다.
네.
네.
자, 캘리포니아주의 연방 상원의원 선거에서는 예상대로 그대로 결과가 나왔습니다.
결과, 예, 결과가 나왔죠. 예, 다이앤 파인스타인 상원의원이 고령으로 별세하면서 이제 그 자리를 어, 노리는 민주당 두 명, 공화당 한 명의 대결이었는데 역시 뭐 애덤 시프 민주당 연방하원의원이 일 위, 스티브 가비 공화당 후보가 이 위, 케이티 포터 민주당 연방하원의원이 삼 위, 이렇게 예상대로 일, 이, 삼 위가 나왔습니다.
네.
그 어제 이 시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애덤 시프 연방하원의원이 본인이 이제 결선 투표 가는 거는 분명한데 본인이 상대할 사람이 같은 민주당의 케이티 포터가 아니길 바란 거죠. 예, 굉장히 진보적이고 본인보다 더 진보적이기 때문에 어, 맞대결하면 애덤 시프가 질 가능성이 높, 높다는 그런 생각을 한 거고요. 그래서 스티브 가비를 이제 푸시했습니다. 보수 성향의 스티브 가비가 올라오도록 티비 광고로 계속 스티브 가비를 노출시키면서 얼핏 보면 공격하는 것 같지만 아, 스티브 가비는 보수 후보로서 이런 이러한 정책이 있고 이런 생각을 갖고 있으니까 캘리포니아 같은 곳에서 연방상원의원 하긴 좀 어렵지 않을까? 뭐 이런 식의 <laughs> 그러니까 듣다 보면 스티브 가비에 대해서 보수 성향의 사람들이 빨려 들어갈 수밖에 없는 그런 식의 이제 티비 광고를 해가지고 결국 스티브 가비를 높이는 데 성공을 했어요. 어, 이, 이 애덤 시프가. 그래서 십일월 선거 맞대결로 확정했는데 본인은 뭐 그리고 캠프 쪽에서도 백 퍼센트 이긴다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이 민주당 성향의 캘리포니아에서 연방상원의원이 스티브 가비 같은 사람이 나와서 될 수가 없다. 아주 확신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근데 어찌됐건 어제 빅토리 스피치를 하는데 갑자기 시위대가 나타났죠. 이 애덤 시프 그 팔레스타인 그 가자지구 양민학살, 이스라엘 양민학살을 항의하는 수십 명의 시위대가 나타나서 이 항의한 겁니다.
네.
이 애덤 시프가 막 이겼다 그러고 이제 자기 부인 설, 소개해서 인사하고 그러는데 막 이 소, 소리 지르고 이래, 이래가지고 굉장히 좀 어색한 분위기였는데 아마 십일월 본선에서 민주당 후보들, 애덤 시프뿐만 아니라 모든 민주당 후보들이 이 이스라엘의 양민학살, 가자지구 양민학살이 굉장한 원죄가 될 가능성이 높다. 이 젊은 층, 진보적인 층, 어, 소수계 이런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계속 저렇게 두둔하는 미국에 대해서 굉장히 좀 불만을 갖고 있고 결국 집권 여당인 민주당에 대한 불만이 될 수밖에 없다는 점에서 이 애덤 시프 입장에서는 너무 스티브 가비를 만만하게 생각했다가는 이런 점들이 좀 문제가 될 수 있다. 그리고 스티브 가비는 어제 승리 연설하는데 굉장히 인상적인 승리 연설했어요. 여러분들 덕분에 여기까지 왔고 여기까지 온 것에 만족하려고 여기까지 온 건 아니다. 여기까지 왔으니까 끝까지 가야겠다. 이런 얘기를 했고요. 자기가 LA 다저스와 샌디에고 파드리스에서 선생활했는데 자기 선생활하면서 무슨 공화당만을 위해서 선생활한 것도 아니고 민주당만을 위해서 한 것도 아니고 무소속만을 위해서 한 게 아니라 모든 사람을 위해서 자기는 야구 선생활을 해왔다. 지금도 마찬가지다. 내가 뭐 공화당만을 위한 것도 아니고 민주당만을 위한 것도 아니고 나는 모든 사람들을 위한 정치를 하고 싶다. 굉장히 좀 인상적인 얘기를 했는데 이 과연 스티브 가비가 기적을 일으킬 수 있을지 궁금한 상황입니다.
이게 근데 참 재밌는 게 말이에요.
네.
사실 상원의원 선거는 이번에 투표에서 두 가지가 있었어요.
아, 두 가지. 예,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그 기존에 그
예.
남아있는 네.
남아있는 예, 그 다이안 파인스타인 상원의원이 내년 일월까지거든요.
기존의 임기 남아있는 거를, 예.
네.
네.
그래서 그거를 누가 채우느냐,
음흠.
아하.
그거 하나. 그리고 이제 기존에 육 년이요.
그 다음.
육 년이에요, 연방 상원이.
네.
그래서 육 년 임기.
그런데 지금 기존 임기를 채우는 그 투표에서는 스티브 가비가 앞서가고 있어요.
네. 앞서가고 있어요. 예, 예.
오 퍼센트나 앞서가고 있어요. <laughs> 그러면은 한 일 년 또 스티브 가비는 만일에 본선에 가서 정말 저 육 년짜리는 진다고 하더라도 상원의원도 한 일 년 하는 거예요.
그렇네요.
아주 재밌게 돼 있어요, 지금.
<laughs>
근데 과연 본선에서도 그런 결과가 나올지 그러면 정말 재밌을 것 같긴 합니다.
네.
네.
자, 연방 하원의원 선거에서는 한인 후보들이 모두 결선에 진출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뭐 이미 계속 전해드린 소식입니다만 그 사십 지구 어, 애나하임, 뭐 치노힐스, 미션 비에호 같은 곳을 관할하는 사십 지구에서 영김 어, 그 시 연방하원 의원이 오십칠 점 팔 퍼센트 득표율로 지금 일 위로 본선 진출했고요. 미셸 스틸 사십오 지구 연방하원 의원도 여기는 뭐 가든그로브, 부에나팍, 세리토스, 웨스트민스터 이런 곳 관할하는데 오십칠 점 일 퍼센트 득표율로 역시 일 위를 확정 지었습니다. 그래서 뭐 이 위 후보, 영김 후보 같은 경우는 이 위가 확정됐죠. 전 소방관이자 소방노조 어, 인 존 커 후보와 맞대결하고요. 미셸 스틸은 아직도 이 위가 누군지 좀, 왜냐하면 이, 삼 위가 각축이기 때문에 아직 누군지 모르지만 아마 베트남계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미셸 스틸 연방하원 의원 같은 경우는 이제 본선에서 베트남계가 한 명의 후보로 이제 압축이 되기 때문에 그런 게 좀 어떻게 될런지, 이 지역구 보면 그 베트남계의 영향력이 상당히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어떻게 될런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사십칠 지구 연방하원의원 데이브 민 후보, 이 얼바인, 헌팅턴 비치, 뉴포트 비치, 실비치 같은 곳을 관할하는데 스캇 보 공화당 후보가 삼십삼 점 삼 퍼센트 득표율로 일 위, 그리고 민주당의 데이브 민 후보가 이십오 점 사 퍼센트 이 위. 그래서 오피셜하게 확정된 건 아닌데 뭐 거의 유력하다. 이 위로 진출할 가능성이. 그래서 공화당 후보와 지금 맞대결을 하게 되겠고요. 데이비 김 인터뷰도 했죠. 저, 어, 여덟 시 때 그 에, 데이비 김 삼십사 지구 연방하원 의원 후보, LA 하운타운, 한인타운 등을 관할하는 지역입니다. 아, 이십삼 점 사팔, 이십삼 점 팔 퍼센트로 이 위를 달리고 있고 일 위인 지미 고메즈 의원과 리턴 매치가 이제 유력한 그런 상황이고요. 캘리포니아 주 상하원 선거에서도 뭐 최석호, 자니, 에드워드 한 이런 분들이 지금 나와서 저 최석호, 자니 두, 두 사람은 모두 이 위로 지금 본선 진출이 유력한 아, 그런 상황이고, 에드워드 한 사십사 지구 주하원 의원에 도전하는 후보만 지금 삼 위로 내려가서 좀 이 위에 들어가기가 좀 어려워 보입니다. 그래서 에드워드 한 후보만 아쉽게 지금 탈락이 지금 확정된 것으로 보이고 나머지 후보들은 다 지금 그래도 결선까지는 다 가는 것으로 이렇게 좀 보입니다.
네. 자, LA 카운티 선거 결과 알아보겠는데요.
네.
먼저 카운티 검사장 선거 지금 현재 어떻게 됐습니까?
네, 조지 게스콘 현 LA 카운티 검사장이 재선을 노리고 있는데 십칠만 표 이상 얻으면서 이십일 점 사 퍼센트 득표율로 선두로 달리고 있습니다. 십일월 본선 진출은 뭐 거의 확정됐고요.
음흠.
네이선 호크먼 전 법무부 차관, 공화당 법무부 장관 후보였던 인물이 십칠 점 칠이 퍼센트 득표율로, 어, 이 위로 올라서, 어, 조지 게스콘, 어, 검사장의 대결 상대가 될 가능성이 높은데, 이 조지 게스콘 검사장이 참 비판도 많이 받고 욕도 많이 먹고 그랬어요. 이 요즘 캘리포니아에 LA에 뭐 범죄 많은데 강도 절도 사건 많은데 지나치게 범죄자의 온정주의 아니냐, 좀 처벌이 약하다, 뭐 이런 비판을 많이 받았는데, 그래서 비호감 지수가 굉장히 높지만 그래도 역시 조지 게스콘의 재선이 유력하지 않은가. 왜냐하면 네이선 호크먼이 공화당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공화당 인사가 역시 그 LA에서 당선되긴 좀 어렵다. 이런 점부터 민주당의 조지 게스콘이 당선될 가능성이 높지 않나 싶습니다.
네. 자, LA 카운티 supervisor 선거도 지금 또 치러졌죠.
네, 치렀죠. 이 지구, 사 지구, 오 지구 치러졌는데 뭐 컬버시티, 마리나 델레이, 사우스베이, 사우스 엘에이를 관할하는 이 지구에서는 홀리 미첼 supervisor가 육십오 점 일칠 퍼센트로 가볍게 재선 도전에 성공했고, 사 지구 롱비치, 토렌스, 뭐 하버시티, 샌페드로를 관할하는 사 지구는 제니스 한 supervisor가 오십칠 퍼센트 득표율로, 어, 거의 뭐 당선이 유력합니다. 이 알렉스 비아누에바 전 LA 카운티 sheriff국 국장이 지금 도전했죠. 그 재선에 그 sheriff국 국장으로서 재선에 실패하고 제니스 안에 많이 자기를 비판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 보복하기 위해서 <laughs> 복수, 자기는 억울하다는 거죠. 제니스 안이 자기를 정치적으로 음해했다. 그래서 제니스 안을 떨어뜨리기 위해서 나왔는데 알렉스 비아누에바 전 국장이 한 삼십 퍼센트 지금 얻으면서 어 이 위를 달리고 있는데 어, 아무래도 제니스 한을 떨어뜨리기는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일흔한 살의 제니스 한, 삼 선째이기 때문에 이번이 마지막인 그런 상황이고요. 오지구는 캐스린 바거 supervisor가 오십구 점 구사, 거의 육십 퍼센트의 득표율로 거의 삼 선을 확정 지었습니다. 역시 세 번 하면 물러나야 되거든요. 어, 캐스린 바거도 이제 마지막 어, 임기인데 이런 거 보면 county supervisor는 한 번 한 사람들이 웬만하면 되는 것 같아요. 이 도전자가 이긴다는 게 참 쉽지 않은 그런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LA 의회 선거 보겠습니다. 존 리 십이 지구 시의원 당선이 거의 확정입니다.
거의 확정이 됐죠. 이건 뭐 이환 기자 리포트도 있고 했습니다만 십이 지구는 그라나다 힐스, 노스리지, 포터렌치 이런 곳을 관할하는데 한인 존 리 시의원이 도전자 세레나 오버스타인에 크게 앞서서 뭐 육십사 퍼센트 지금 득표율이니까 이건 뭐 거의 확정이라고 어, 봐도 지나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 네.
사실 세레나 오버스타인이 Jewish예요. 유대인이기 때문에 그쪽에 지지를 많이 받아서 상당히 존 리 시의원이 어려운 싸움을 하지 않을까 그런 예상이었는데 생각보다 아, 존 리 시의원이 아주 선전했습니다. 이게 득표율이 떨어진 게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득표율이 떨어지면서 한인들이 많이 존 리 시의원을 찍어줬고 이런 그 지지 기반, 지역 지지 기반이 탄탄한 존 리 시의원이 유리하게 에, 그 낮은 득표율이 작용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금 LA 한인타운을 관할하는 십 지구 그레이스 유 후보의 본선 진출은 뭐 거의 유력하다라는 느낌이에요.
네. 거의 유력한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이 위 달리고 있는데 삼 위 후보에 지금 두 배 이상 앞서고 있기 때문에 일 위인 그 헤더 현 그 십 지구 시의원과 어, 십일월 본선에서 맞대결할 것으로 그렇게 지금 예상이 됩니다. 물론 흑인들 영향력이 큰 지역구이니까 쉽진 않겠지만 어찌됐든 그레이스 유 시의원의 선전이 기대됩니다.
네. 자, 십사 지구 케빈 드 레온 시의원 본선으로 갑니다.
아, 정말 대단해요. 어제 제가 오뚜기 갔다 그랬는데 정말 대단한 사람입니다.
<laughs> 네.
이 인종차별 발언 녹취록 파문의 주인공 세 명 중에 유일하게 아직까지 버티고 있는데 이번에도 역시 일 위를 기록하면서 본선 진출을 확정을 지었고요. 아, 이 케빈 들레온 시의원이 이스트 LA 쪽이잖아요.
네.
십사 지구가.
네.
근데 참 지역구 관리 참 잘했어요. 그래서 라티노들이 아주 몰표를. 사실 인종차별 발언이 흑인들에 대한 인종차별이었잖아요. 라티노 입장에서는 한인도 그렇잖아요. 한인 시의원이 뭐 흑인 비하했다 그럼 한인들이 기분 나빠하진 않잖아요.
음, 네. 음.
그 솔-, 솔직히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그리고 이 지역에 후보자가 너무 많이 나와서 표가 많이
많이 나온 것도 있고, 예, 예,
본선에 가면
나누어졌어요.
예. 아니요.
본선에 가면
몰라요.
근데
몰라요.
아.
네.
본선도 어차피 가는데 미겔 산티아고도 라티노인데 미겔 산티아고가 주류 정치인들의 많은 지지를 받음에도 불구하고 지역에서 인기가 없습니다.
네. 음흠.
왜냐하면 음. 케빈 들레온의 지역구 관리가 정말 탄탄해요.
네.
그래서 같은 라티노고 그래서 이변이 없는 한 케빈 들레온의 재선이 유력하지 않은가 싶은데 이런 거 보면 정치인들은 역시 지역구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아, 그건 아주
그러니까 정치인이
예, 그건.
중요하죠.
되려면은 우선 면이 완전히 좀 뻣뻣해야 돼요. 에, 이게 뭐 인정사정 볼 거
<laughs>
네.
없이 네, 아주 좀 철면피의 얼굴을 가지고 있어야 이 정치인은 살아남습니다.
그렇죠. 그 케빈 들레온이 그 녹취록 터졌을 때만 해도 재선할 거라고 누가
아이고.
누가 생각했겠습니까?
생각했어요. 근데 야, 이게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주형석 기자였습니다.
뉴스 속으로는 예방과 치료의학도 최고, 리퍼도 최고, 서울메디칼 그룹 제공이었습니다.